여기는 제가 작업하는 공간입니다. 지금 여기에 작품들이 일부가 있는데요. 작품들을 몇 작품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은 제가 만든 그 붓이 따로 있어요. 일반 털붓이 아니라 제가 만든 그 붓을 가지고 그렸기 때문에 텍스처가 조금 더 이렇게 좀 액티브하게 나왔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무위자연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림을 그려낸 거예요. 어떤 형상을 그리겠다라기보다는 내가 무의식적으로 표현해낸 그런 그림이에요. 멀리 보면은 산수화 같기도 하고 뭐 어떤 풍경적인 이미지가 보이긴 하지만 애초에 그런 것들을 구상하고 그린 거는 아니에요. 무엇이 나올지는 모르지만 그냥 무의식적으로 표현해낸 그림이에요. 그렇지만 내 마음속에는 그 무위자연이라는 것이 항상 있죠. 그게 무의식적으로 표현된 것 같아요. 제가 새벽에 그림을 그린 그림인데 2시에서 한 3시경 됐던 것 같아요. 그때 비가 어마어마하게 내렸어요. 폭우가 내리는 그 새벽에 그림을 그렸는데 이 그림도 다른 그림과 마찬가지로 이 백그라운드는 아크릴이고 위에 블루는 오일이에요. 그래서 오일과 이 물의 반발 원리를 이용해서 그린 건데, 이거는 거의 스폰지를 가지고 그렸어요. 스폰지하고 그 다음에 물, 그걸 이용해서 그렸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막 이렇게 뿌려진 거는 물자국이에요. 요런 거는 물자국이고, 이렇게 이 텍스처는 스폰지에 의해서 만들어진 텍스처예요. 일반 붓으로 그린 거 아니에요. 양손에 스폰지를 잡고 그려낸 거예요. 바닥에 뉘어놓고. 예. 무엇을 그리는지는 모르지만 그렸어요, 그냥. 예. 2시간 반 동안 막 이렇게 그려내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마르고 나서 제가 이제 세워서 봤더니 이런 형상이 나왔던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어떤 그 풍경의 이미지가 나와 있는데, 그릴 때는 풍경의 이미지를 그리고 있는지 무엇을 그리고 있는지 전혀 모르죠. 의식하지 않고 그리기 때문에. 이 그림은 제가 가을에 산에 갔다 와서 내려와서 그린 거예요. 굉장히 날도 좋고 가을바람도 불고 굉장히 이렇게 기분이 업이 돼서 내려와 가지고 춤을 추듯이 그려낸 그림이에요. 굉장히 그 가을 단풍이 들고 아주 그 가을바람이 불고 굉장히 이렇게 기분이 좋은 날이었어요.
그래서 그 가을날의 어떤 정취를 뭔가 표현했던 것 같아요. 이것도 의도하고 그린 건 아니고 무의식적으로 그려낸 그림이에요. 물과 기름의 반발 원리를 이용해서 이제 그려낸 거죠. 이 그림도 마찬가지로 붓을 쓴 것이 아니라 그 대나무 죽순을 가지고 만든 그 붓을 직접 쓴 거예요. 그래서 텍스처가 조금 더 강하고 어떤 건 또 번지기도 하고 흘러내리기도 하고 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무위자연과 잘 맞는다, 이렇게 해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죠. 제가 이 그림은 이제 다른 그림과 다르게 조금 칼라를 좀 썼는데, 배경으로 이제 젯소가 들어가고 아크릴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오일로 계속 그려낸 그림이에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그 죽순을 가지고 그림을 그렸던 것이고, 뿌리기도 하고 흘리기도 하고 캔버스를 들었다 놨다 옮기면서 액티브하게 작업을 했던 작품인데, 이것도 무위자연이라는 테마를 가지고 제가 그림을 했고 무의식적으로 표현을 해놨기 때문에 어떤 형상을 그리겠다고 계획한 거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나온 거는 어떤 그 태초의 자연처럼 보여지죠. 제가 이제 그 동경하는 것도 그런 때묻지 않은, 아무도 발길이 닿지 않았던 그 태초의 그 자연처럼 그런 자연을 사실은 담고 싶은 마음이 있었죠. 근데 이 그림을 보면 그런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제가 그리고 있는 이 붓입니다. 이 붓은 이 털붓이 아니고 이 대나무 죽순을 이용해서 갈라서 이렇게 묶어서 만든 붓이에요. 이 붓으로 그림을 그렸던 건데, 지금 유화 물감이 묻어서 약간 블루가 좀 나오긴 하지만 다시 얘를 물에다 적셔서 물감을 묻히면 적당히 부드럽고 이렇게 좀 텐션이 있는 그런 그 붓이 돼서 그리기가 되게 좋아요. 제가 원하는 터치감이 잘 나와요. 그래서 일반 붓으로 할 수 없는 느낌을 이 붓은 표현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붓을 쓰는 거죠. 지금 이런 붓도 있지만 이런 붓들은 사실은 이렇게 강한 텍스처를 내기가 좀 어렵죠. 아크릴과 유화가 이 붓을 닿는 순간 떡이 되기 때문에 표현하기가 좀 어렵죠. 근데 이 대나무 죽순은 그런 단점을 굉장히 잘 보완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붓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제가 이렇게 직접 공장에 주문을 해서 만든 붓인데요. 일반 붓을 가지고는 또 낼 수 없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특별히 주문을 해서 제가 사용을 했었고요. 또 이제 이런 붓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예, 꼭 빗자루 모양 같죠? 요거는 또 이제 조금 더 큰 터치를 내거나 액티브하게 좀 이렇게 할 때는 요런 붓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 요런 붓도 있습니다. 요런 붓도 있고, 요건 요렇게 좀 분리가 되죠. 이렇게 좀 분리가 돼서 길게 또 쓸 수도 있고 짧게 쓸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요렇게 이제 길게 낼 수도 있죠. 요렇게 계속 길게 만들 수가 있어요. 캔버스를 뉘어서 하기 때문에 150호, 200호, 300호, 500호 이런 걸 할 때는 큰 거가 아니면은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길게 연결을 해서 쓰는 거예요. 예. 이렇게 계속 연결해서 쓸 수가 있어요. 굉장히 길죠? 2m 정도 되죠? 예. 요렇게 해서 이제 제가 이렇게 밀어서 쓰는 거죠. 이렇게. 이거를 보시면 이거는 대가 없죠? 이거 대가 없는 이유는 제가 이제 이거 핑거 페인팅을 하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주문 제작을 해서 만든 붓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손가락에다가 끼우고 이렇게 자유롭게 내가 그려낼 수가 있어요. 내 마음대로 가는 대로 그려낼 수가 있기 때문에 제 손이 붓이 되는 거죠. 이렇게. 예. 그래서 이게 굉장히 유용합니다.